굉장히 노력하죠. 또 마음을 먹으면, 내 마음을 잡으면 정말로 못 이룰 게 없는 또 개띠기도 해요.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순화당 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엄마라고도 하지요. <laughs>
국민엄마 순화당 만신 선생님이신데 오늘은 개띠분들의 평생운과 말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네.
네.
개띠.
근데 또 그전에 앞서서 개띠분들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는지 먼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는 이런 말이 갑자기 떠올라요.
네.
인간관리를 잘해라.
음.
옆에서 잘해줄 때 잘해라. 본인도 잘해라.
네.
왜 밖에서는 쉽게 말해서 대의적으로 만난 사람들한테는 경우 있고 예의처럼 하는 것 같은데, 내 가족, 나하고 핏줄을 나눈 사람, 내 가족, 내 부부, 이렇게 정말 더 위해줘야 될 사람들한테는 왜 이렇게 소홀하고 왜 이렇게 함부로 하는지,
네. 음. 네. 음. 음.
그런 것이 조금 내 영적인 기운에서 뜨네요.
네.
그래서 내가 있게 하는 것은 사회의 모든 일원들이 대외 관계에서만이 인기남, 좋은 사람이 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를 낳아준 분, 나하고 같은 배에서 나왔던 분, 또 내 배우자, 내 동기간부터 내 자녀까지
음. 음.
정말 이렇게 신경을 좀 더 써야 되지 않을까? 안 그러면 고독한 경우가 많이 있을 것이다.
네.
내 맘대로 하는 성향이 너무 많아요.
음.
엿장수가 가위를 10번 친다면 내 맘대로잖아. 이렇게 내 성향대로 내 맘대로.
네. 음.
그런데 이게 개띠가 처음부터 내 성향으로 탁 물고 가는 게 있는 사람이 있지만, 조금 지켜봤다가 내 성향대로, 어차피 내 성향대로밖에 안 돼.
네.
누가 뭘 말을 한다 그래서 그걸 듣는 건 아니야, 개띠가.
네. 네.
그 시기적으로 처음부터 내 성향대로 내 본 모습을 보여서 가느냐, 조금 그래도 감안하고 조금 거기에 이렇게 지켜보면서 좀 예의를 지켜가면서 이렇게 하느냐, 이거의 문제인데, 결론은 내 성향대로 누구의 말을 듣거나 누구의 저기를 하지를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개띠의 성향 자체, 성향이보다는 개띠가 독단적인 게 많고 독불이 좀 많아요.
음. 음.
성향적인 것이.
네.
그런데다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릴 수도 없어. 예를 들어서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네.
한강에 산을 하나 만들면
네.
산을 한강에다 산을 만들 수 있어 없어?
뭐, 그죠, 그죠.
없잖아요. 그렇게 되지도 않는 것 아니면 엉뚱한 것 아니면 불법적인 것.
아,
한강에 산을 만든다는 건 불법이잖아요. 불법적인 거에 쉽게 빠져들 수가 있어요.
네. 음,
굉장히 정법을 지키는 개띠가 있다면 허황되고 그릇되고 좀 불량기 있고 또 관재가 좀 따라야 되고 또 이렇게 상식에 어긋나는 수준에 어긋나는 것을 함으로써 사람을 잃게 되거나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이렇게 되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개띠는 완전히 모범생의 개띠, 완전히 이거는 우리가 상식적인 생활을 못하는 개띠, 이렇게 두 가지 성향으로 있는데요.
음, 네.
이제 몇 월달이라고 제가 말하면 여러분도 따지니까 그건 좀 삼가할게요. <laughs> 성향적으로. 그래서 내가 정말 미역국 먹고 너를 왜 낳냐라는 개띠, 너를 안 낳았으면 어떻게 됐겠니? 라는 개띠, 또 내가 무슨 업장이 많아서 너를 만났다는 개띠, 또 너를 만나서 너무 감사하다는 개띠, 이렇게 두 종류가 확실히 나눠지는 게 이 개띠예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굉장히 노력하죠. 또 마음을 먹으면, 내 마음을 잡으면 정말로 못 이룰 게 없는 또 개띠기도 해요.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나의 집념, 사고방식이 한 번에 꽂히면 끝장을 보는 그런 게 있어요.
음,
너하고 나하고 다이다이로 내가 예를 들어서 50kg 나가고 너 100kg 나가는데 너를 내가 때려 눕혀야 되겠어.
네.
그럼 50kg 그 악을 물고 이빨을 물고라도 10대 맞더라도 한 대 때리고 오는 게 개띠야.
음, 네.
<laughs> 이런 성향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그렇게 후퇴할지를 모르는 개띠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안 되는 거에 대한 도전, 좀 세게 보이는 거에 도전, 나 잘났다는 도전, 이런 거에 있어요.
음, 네. 음,
그런데다가 자존심이 너무 세기 때문에 우리 개띠가 있어 보이는 거 없어요, 쫄았어요, 뭐 안 돼요, 이런 거를 잘 못하겠죠.
음, 네.
그래서 개띠는 큰 돈도 만져볼 수가 있는데 큰 돈도 나가기도 해요.
음,
그 돈이 나의 주머니에 오래 머물지를 않아요.
아, 네.
개띠가 아까 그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고 허황된 생각을 많이 하는 게 또 개띠의 또 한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개띠는 작은 일에 만족하고 내 일상에 충실하고, 또 아까 말했잖아, 선을 넘는 위험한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네.
내가 100만 원 있는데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900만 원만 있으면 내가 저 1000만 원 벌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음,
100만 원 플러스 900만 원 빚이에요.
음,
그랬으니까 그런 위험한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탈탈탈 손바닥 터는 개띠가 있는가 하면 평생에 먹을 복을 쌓고 돈이 정말 내가 셀 수 없을 만큼 있는 개띠가 있어요.
음.
여러분은 어떤 개띠인가요?
오.
<laughs> 여러분은 어떤 개띠인가요? 의문이 있네요.
네.
그래서 나이 먹어서도 자손한테 손 벌려야 되고 내 몸 하나 의지 이렇게 내 몸 하나 스스로 책임 못 지는 그런 개띠가 있는가 하면 아까 무서운 생각, 위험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살았던 개띠.
네.
그러면서 관재가 많이 따라요.
음.
피해를 많이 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관재도 많이 있겠죠.
네.
그런데다가 어떤 또 거기 있냐면 그렇게 시끄럽게 사는 개띠가 어떻게 되겠어요? 가정은 뭐 일부 종사가 되겠습니까?
음.
그래서 개띠 여자나 남자나 땡땡땡 나면은 일부 종사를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너 왜 그러고 살아? 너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 나이값 할 때도 되지 않았니?
음.
아니 질려버렸다. 저 사람 평생 못 고쳐. 이런 개띠의 종류가 분명히 있고 존경하고 또 이 사람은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이런 개띠가 있기 때문에 두 종류의 개띠를 봤을 때 첫째, 이런 종류의 아까 존경할 수 있는 개띠는 주변 나의 진짜로 살을 닦고 살고 피를 나눴던 그런 형제 동기간 뭐 내 부부의 이런 분들한테 밖에서만 친절하고 좋아하고 인성을 뭐 제대로인 것 같고 인격적이고 이러지 말고 정말 허물없는 사람한테 더 잘해줘야 된다.
네. 음.
그래야만이 외롭지 않게 된다. 그 좋은 분이라는 그런 말을 하고 싶고요. 아까 이런 개띠한테는 나 나름대로 소신 있게 좀 살아라.
음.
허황된 생각을 하지 말아라. 좀 불량한 생각을 하지 말아라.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음.
전체적인 개띠로 이제 말년으로 들어가서 나를 버리는 사람도 많지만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많았어요.
음.
나를 버린 사람도 많았지만 나를 도와주는 사람 많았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 속에서 개가 사람들한테 이쁨을 받잖아요.
네. 음.
우리 애완견도 마찬가지, 집에서 기르는 개도 마찬가지.
네.
사람이 살리는 게 개띠다.
네.
너무 독불적인 그런 생각은 위험하고 위험한 생각으로 인해서 사람을 자꾸 해치는 무는 개는 어떻게 돼? 그렇게 격리를 하든 무슨 조치를 취하잖아요.
그렇죠. 가둬두죠.
이래서 사람한테 지금부터라도 아직 인생이 많이 남았으니까 노후가 된 말년이 된 개띠들에도 내 자식이든 내 부부든 내 형제든 누구한테 친절하고 잘해라.
네. 음.
그러면 그게 다 내 운기가 달라질 것이다.
음.
편한 삶이 될 것이다. 근데 그 성향을 고치지 않는다면 당신은 외롭고 당신은 나 하나 지탱할 수 없는 정말로 딸딸딸 동그라미 하나 없는 그런 개띠가 될 것이다.
그게 말년운이에요. 그래서 이 성향을 좀 고쳐갔으면 좋겠고요.
음. 네.
개띠가 말년운에는 이 개띠들이 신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신적인 가물적인 그 기운이 개띠가 그러다 보니까 고력이 많겠지요. 풍파가 많겠지요. 그 풍파가 60까지도 잔잔한 풍과 큰 풍파로 60까지도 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7자가 넘고 8자가 넘고 모든 개띠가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조금 안 좋게 내가 지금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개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50대 중후반부터 시작을 해서 60대 됐는데 개띠가 요즘 작년 올 내년까지가 좀 안 좋잖아요.
네.
좀 그저 작년에는 조금 나았나? 이렇게 내년까지가 좀 안 좋은 수니까 그 어떤 개띠든 간에 잘 넘어가고 나면 또 기운이 괜찮아요. 왜 그러냐? 이 개띠는 목적의식이 뚜렷하고 하고 싶은 건 정말 노력을 꽂히면 해야 돼서 성공할 확률도 많기 때문에 명예가 있다.
음. 음.
나중에는 명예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개띠 여러분 힘내시고요. 올 내년에 좀 건강 조심 하시고요. 말년의 복은 인간을 잘 다스렸으면 내가 부자로 살 것이고, 인간을 잘 못 다스렸으면 나는 정말 외로운 삶이 됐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네요. 네네.
좋습니다. 자, 개띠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개띠분들 화이팅 하세요.